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의 진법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반적으로 우리는 수를 셀 때 십진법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일상생활에도 십진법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계와 같은 것이 그거에 해당이 되는데, 우리가 시간을 구성을 할 때 일 분은 육십 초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일 분은 열 개의 초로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고 육십 개의 그 초로 구성이 됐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건 십진법이 아니고 육십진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혹은 가정에서 또는 학교에서 이런 컴퓨터와 같은 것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컴퓨터에 어떤 수를 입력을 할 때 키보드에 예를 들어 십이라는 숫자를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모니터에도 십이라는 숫자가 표현이 되겠죠. 하지만 컴퓨터와 같은 디지털 시스템에서는 이와 같은 거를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는 상당히 어려움이 많게 됩니다. 왜냐하면 컴퓨터와 같은 디지털 시스템에서는 영과 일, 즉 on이냐 off냐 이런 신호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게 되는데, 어, 이 십이라는 숫자를 열 개 서로 다른 신호로 표현을 하게 된다면 이런 것들은 처리하기가 상당히 복잡하게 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디지털 시스템에서는 다른 형태로 수를 표현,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자, 보시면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의 진법에는 어, 십진법과 이진법과 팔진법 그리고 십육진법으로 이렇게 나눠 많이 표현을 하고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이 십진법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손쉽게 사용하는 방법이 되고, 자, 두 번째 이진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디지털 신호 중에서 이진수에 해당하는, 즉 on과 off를 표시하는 것이 이진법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팔진법이라는 게 있고, 네 번째로는 십육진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진법은 자, 기수를 radix라고 하고 그것을 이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되고, 어, 영과 일밖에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 팔진법이라는 것은 기수가 팔이 됩니다. 팔을 기준으로 해서 영과 칠까지, 영에서부터 칠까지 숫자를 사용하는 것이 되고, 십육진법은 십육을 기수로 하는 그 숫자를 표현하는 시스템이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숫자를 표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들을 표현하는 일반적인 식을 보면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식이라는 것은 어떤 수가 자, 팔진법, 십육진법, 이진법과 같은 수를 십진법으로 변환하는 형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조금은 복잡해 보일 수가 있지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디엔이라는 자릿수가 있습니다. 디엔. 자, 이것은 어떤 자리에서 가지고 있는 수의 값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R은 기수, 즉 radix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진수면 이가 되고 십진수면 십이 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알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n, R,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서 엔 마이너스 일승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알엔 같은 경우에는 R의 n승은 자리값이 되고 그 다음에 n은 일의 자리에서부터 자리 번호가 되는 것입니다. 자, 다소 복잡한 수식으로 표현을 했지만 이런 것이 실제 수식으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한번 십진법부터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잘 알고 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십진법의 수가 어떻게 표현되는지 정리를 해본다는 의미에서 한번 살펴보면, 자, 십진법의 그 수 중에서 여기 나와 있는 거 오백구십삼 점 이일이라는 그 수가 존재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그 자리값이라는 것이 있는데 최상위에 있는 값을 얘기를 하고, 이 자리값은 최상위에 있는 값을 얘기를 하고 십의 자, 자승이 되는 겁니다. 십의 자승. 자, 그러니까 이 자체는 자, 오 곱하기 자, 백을 의미하게 되겠죠. 그래서 십의 제곱에 있는 수가 여기서는 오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구십구, 삼 점 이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건 십의 영이라고, 영승이라고 나와 있는 것은 일의 자리를 의미하는 것이, 것이 되고, 또 이 십의 자리를 의미하고 있는 이 자체는 여기는 십의 자리를 의미하는 거고, 자, 여기는 백의 자리를 의미를 하게 되는 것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 뒤에 있는 부분에서는 소수점 이하에 있는 자리가 되는데, 여기에서는 자, 십분의 일이 되는 거고, 이 부분은 자, 백분의 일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를 표현한다는 것은 각각의 그 자릿수와 자리값을 곱해서 그것들이 합이 되는 그 십진수의 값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자, 이와 같이 표시를 할 수가 있겠죠.
오 곱하기 십의 이 승 더하기 구 곱하기 십의 일 승 더하기 삼 곱하기 십의 영 승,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일 승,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을 이렇게 각각의 풀이를 해보면 오백 더하기 구십 더하기 삼 더하기 영 점 이 또 영 점 영일 해서 오백구십삼 점 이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더해서 표현되는 것이 우리가 보면 숫자라 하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디지털 시스템에서는 십진수를 표시하려면 상당히 복잡한 회로를 구성해야 되고 거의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진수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 이진수를 표현하는 예를 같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시되어 있는 숫자는 이진수로 표시되는 수가 됩니다. 이와 같이 표시되는 수가 이진수로 표시가 되는데, 자, 이진수 일일영일 점 영이일인데 이것을 이진수로 밑에 아래와 같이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자, 말씀드린 대로 이진수는 영하고 일밖에 없으니까 다른 값은 의미가 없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나와 있는 부분, 자, 이가 여기서는 기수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기수가 이인데 제일 하위에 있는 것을 이의 영승, 그 다음에 일이라고 표현하게 되겠죠. 그 위에 있는 값을 이의 일승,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값을 이의 자승, 그 위에 있는 값을 이의 삼승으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수점 이하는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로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는데, 자, 이와 같이 이진수를 십진수로 변환하는 그 값을 각 자릿수와 어, 자릿값을 곱해서 더하면 그것을 십진수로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계산한 값을 보면 십삼 점 이오가 되는데, 이 아래와 같이 이렇게 십진수처럼 이렇게 계산을 해서 십삼 점 이오라는 값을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진수로 숫자를 표시하면 자릿수는 십진수보다 훨씬 많은 자릿수를 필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십진수는 열 개를 사용을 하지만 이진수는 두 개밖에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의 자릿수가 이진수보다 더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제 생산 현장에서 디지털 시스템에서 어떤 신호를 표시하는데 십진수보다는 이진수가 훨씬 더 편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생산 현장에서는 센서에 발생하는 신호는 이진수로 표현을 한다면 on과 off밖에는 존재하지 않게 되겠죠. 다시 말하면 영과 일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혹은 트랜지스터나 다이오드를 사용하는 그런 전자적인 장치에서도 그 상태에 작동이 됐느냐 안 됐느냐, 혹은 출력이 한 가지라도 얘기를 할 수 있는 전등을 사용한다면 전등이 켜져 있느냐 꺼져 있느냐, 이런 것들을 표시할 때 십진수보다는 이진법이 훨씬 더 편리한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수를 표시하는 방법에는 십진수, 또 이진수, 또 팔진수, 십육진수도 존재하게 되겠죠. 자, 팔진수와 십육진수에 대해서도 한번 보시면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팔진수라는 것은 자, octal number라고 얘기를 하는 것인데, 팔진수의 의미는 디지털 시스템에서 그러니까 영과 일을 사용하는 그 계산기에서 이진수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표현하려고 많이 사용한다는 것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 팔진수의 자릿수는 영에서부터 칠까지 여덟 개의 수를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그 자릿값을 팔의 거듭 제곱으로 나타내는 것이 팔진수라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십육진수라는 것이 또 있습니다. 자, 십육진수는 우리, 우리 말로 hexadecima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것은 앞에 팔진수와 동일하게 디지털 시스템에서 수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표시한다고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육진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진수의 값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표시, 표시하는 데 사용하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진수라는 것은 이진수의 네 개 비트를 모아서 표시를 할 수가 있어서 조금 더 간단하게 표시할 수가 있어 효율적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십육진수의 자릿수는 영에서부터 구까지의 열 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섯 개의 영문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A부터서 F까지의 대문자를 표현하여서 총 열여섯 개의 숫자와 문자로 구성되는 것이 십육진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숫자는 영에서 구까지 사용하는 것이고, 자, 문자는 A에서부터 F까지 사용하는데, 십진수에서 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십육진수의, 십육진수에서는 대문자 A로 자, 표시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의미가 되고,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십육진법에서, 십, 십진법에서 십육이라는 숫자를 F로 표시를 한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와 같이 팔진수나 십육진수는 이진법으로 표시가 되는 이진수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표시하는데, 팔진수라는 것은 이진수로 표시된 세 개의 비트, 즉 이의 삼승은 삼승은 자, 자, 팔이죠. 그래서 이 세 개의 비트를 효율적으로 표시가 있고, 자, 십육 진수 같은 경우에는 이의 사승을 십육으로, 따라서 이진수로 표시된 이 네 개의 비트를, 이 네 개의 비트를 모아서 간편하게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예, 코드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코드라는 것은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을 할 때 숫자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죠. 자, 문자나 자, 특수기호 혹은 특수기능, 자, 이런 것도 컴퓨터 안에 처리가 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의를 하는데 여러 가지 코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용된 코드에 약속된 방법으로 그 첫 번째로 이진 코드와 십진수 하는 것을 보통 우리는 비씨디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간단히 말해 비씨디의 대표적인 것 중에는 팔사이일 코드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자리값이 정해져 있는 이진수로 표현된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네 개의 비트로 표현하는데, 예를 들어 십진수의 경우 백팔십오라, 백팔십오의 경우를 보면, 자, 백팔십오 같은 경우에는 이를 이진수로 네 개의 비트로 표시하고, 팔을 역시 이진수로 네 개의 비트, 그 다음에 오를 이진수로 네 개의 비트로 표시를 해서, 자, 여기 나와 있는 거 아래처럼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삼초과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엑스에스 쓰리라는 코드라고 얘기를 보통 많이 하는데, 이것은 팔사이일 코드보다 자, 삼이 더 큰 코드를 만들어진 형태가 되어 있어서 보통 산술 계산에 많이 사용이 되고, 코드의 내용을 보게 되면 각각의 숫자가 보수의 관계를 코드에 포함하는 형태가 되는 걸 얘기합니다. 자, 세 번째로 보면 그레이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번은, 이거는 보통 시스템의 입출력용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방법은 연속된 수에서 한 자리값만 변환하는 형태로 만들어져서 이것을 일명 교본 코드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영문이나 숫자를 표현하는 그 코드로 자, 아스키 코드라는 것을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인데 일곱 개의 비트를 사용을 해서 문자, 기호, 또 특수 기능 등을 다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전부 백이십팔 개의 문자를 코드한 방법이 되는 것이고, 또 다른 영문자 코드인 자, alphanumeric 이라는 코드는 숫자 이비씨디기라는 코드가 있어서 자, 팔 비트로서 문자나 기호를 표시를 하고 확장 이진화, 즉 십진식 정보 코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 코드를 이용을 해서 문자 코드 또는 그 특수 기능을 표시를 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현재는 이 아스키 코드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와 같은 정보는 다른 시스템으로 전달이 될 수 있어야 되고, 전달되는 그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코드에는 이런 오류를 검출할 수 있고 또 정정할 수 있는 방법이 사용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parity 부호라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해밍 코드라는 게 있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첫 번째 parity, parity 비트 부호라는 것은 이거는 통신을 통해서 오류를 검출하는데 주로 사용을 하고 여덟 번째 비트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짝수 parity와 홀수 parity의 두 가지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고, 자, 해밍 코드 같은 경우에는 에러를 좀 정정할 수 있는 코드가 되어 있어서 어떤 코드에 오류가 발생한다면 자체적으로 교정을 할 수 있는 것이 해밍 코드의 그런 특징이, 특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디지털 신호에서 이진 신호를 주로 사용을 하게 되고, 문자나 또 다른 기호를 표시할 때에는 약속된 코드를 사용하게 되는 게 이 이진화된 코드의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